아니 또 왔어 이 새끼. 아, 보기 씨.
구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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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구독.
자, 오늘은 꼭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늘은 꼭 기필코 올라가도록 왜 여기지? 왜 여기였지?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
노래 잘 부르네. 목청이 좋다.
야. 우와. 우와. 이야. 야, I D 2 M 2 T R D I. 빨리 안 꺼? 어! 한두 번이 아니야. 야, 뭔 소리 들었는데. 굉장히 좋다.
후배님, 방송에서도 기호 1번을 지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 거 안 돼요. 하지 마세요, 그런 거.
브베 파워, 마지 파워.
이상해요.
안녕하세요, 스위트 별이에요. 저희가 이번에 작곡한 곡은 안녕하세요 라는 곡인데요. 저희가 처음이니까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절대 악플은 no no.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
아, 저 방구 소리 같아, 저거.
안녕 텔레토비.
방구 소리 같아.
보라돌이 보라돌이 뚜비 뚜비 나나.
<laughs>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니키노뮤직님 후원 1,000원 감사합니다. 고양이 사료값 하는데 쓸게요.
서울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나를 찾는 회사 많아졌다. 서울 사이버 대학을 다니고
아니, 사이버 대학이 기계가 다니는 대학이 아니잖아. 아니, 사이버 대학이 기계가 다니는 대학이 아니잖아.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감사합니다. 이만큼 올라왔으면 많이 올라왔죠?
원래 그렇게 예절이 없어? 왜 그래? 야, 그 응가 아빠가 우리 유진이 엄마야. 뭐라고? 그리고 내 새엄마고. 뭐라고? 아무 말이나 막 해도 되는 거야? 뭐라고? 이들한테는 우리 엄마가 하는 말도 잘 못하는 바보 같은 아줌마야.
옥슬아, 사랑해.
윤민수님, 하나의 별풍선 감사합니다. 그래? 네, 팬클럽 가입
옥슬아, 사랑해.
그래요? 실장님 어서오세요.
옥들아, 사랑해. 옥들, 사랑해.
자, 밥 다 먹은 자, 우리 다음 판 시청자 여러분.
옥들아.
아, 배부르다.
브베베 빵빵. 안 나오네. 잠깐만요.
점프킹 할 때마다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도는 지찬이 형 너무 부럽다. 아무리 올라가도 도네이션에 흔들려 결국 추락하는 지찬이 형 너무 부럽다.
너 계속 해봐. 너 내가 올라간지 못 올라간지 보자.
매니저라는 놈이 소리를 하고 있어.
떨어지면 내가 진 거야.
어허.
응, 어허, 어허.
너무 부럽다.
응, 응. 너무 부럽다. 오, 잘 올라왔다. 덕분이야. 고마워. 그렇지, 이런 노래 좋아요. 그럼 내가 올라가지. 이런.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
떨어집니다.